안녕하세요. 훈이삼촌의 영화 세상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본 영화는 데드풀 투입니다. 데드풀 투, 마블 영화에서 가장 어, 좀 이단화적인 거죠. 좀 아웃사이더 같은. 그래서 히어로 무비에서 십구 금이 찍힙니다. 청불인 영화예요. 그래서 영화를 보면 잔인하고, 그래서 데드풀 그 복장이 여러 가지 이제 디자인이 됐는데 워낙 사람을 많이 이제 뭐 그 사무라이 칼로 많이 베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피가 많이 튀잖아요. 그러니까 피 빨간색이 막 묻고 지워지기 힘드니까 아예 유니폼 색깔 자체가 빨간색으로 복장을 맞췄다는, 그러니까 일 편에서 이제 내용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이 편에서는 음 조금 이제 전작에 비해서 제작비를 좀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데드풀 원을 보면서 야, 이거는 정말 저예산이다. 너무 돈을 안 썼다. 그러니까 좀 과감하게 터트려야 될 부분에서 이제 터트리지 못하고, 아, 돈이 좀 부족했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가 다릅니까? 이, 이 주인공 라이언 레이놀즈가 그린 랜턴, 랜턴라는 영화에서 이제 죽었잖아요. 그 이제 죽으면서 제작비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간 영화인데, 이제 그 영화가 그냥 폭삭 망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얼마나 가슴앓이를 했겠어요, 본인 입장에서는. 그리고 이제 데드풀이라는 영화를 본인이 이제 찍고 싶어 했는데 돈이 없었겠지. 아무래도 자기가 이제 본인이 제작을 하고 시나리오까지 이제 쓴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힘들게 찍은 것 같아요. 돈이 없다 보니까 없는 돈에서 쥐어 짜다시피 해가지고 어 이제 봐서 아, 정말 저예산에 가깝다. 그러나 이 영화가 이제 엄청 히트를 쳐요. 음, 그래서 뭐 이제 뭐 액션씬보다는 주로 이제 어 말로 그냥 뭐 개그, 그냥 블랙 코미디 성격으로 많이 떴죠, one이. 근데 이번에 이제 속편을 보니까 야, 돈을 많이 이제 투자한, 에, 느낌이 팍팍 납니다. 뭐 차가 몇 대가 부서지고 뭐 그냥 뭐 치고 빠지고 부시고 뭐 세트도 그렇고 이제 스케일이 좀 더 커졌죠. 넓혀졌고요. 그래서 제작비 면에서는 한 진짜 한 세 배, 네 배는 더 쓰지 않았나. 그리고 스케일이나 이제 다양한 캐릭터들이 많이 등장을 했고, 씨지 장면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넉넉한 그 원이 이제 히트를 많이 쳤잖아요. 공전의 히트를 치면서 그 벌어들인 수익금 뭐 합니까? 그래서 이제 속편에 많이 갖다 이제 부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라이언 레이놀즈가 우리나라 이제 홍보하러 왔을 때, 마케팅하러 왔을 때 정말 뭐 복면가왕에 나올 정도로 어 좀 센세이션했죠. 이제 헐리우드 배우가 우리나라 예능에 뭐 예전에 이제 뭐 잭 블랙이 뭐 무한도전에 나온 것처럼 복면가왕에서 가면을 쓰고 노래를 불렀다. 그다음에 이제 그 불렀던 노래가 복면가왕에서 불렀던 게 이제 애니, 뮤지컬 애니에서 나왔던 그 Tomorrow, Tomorrow, 나나나, 니니니니니니니. 그래서 이제 이 노래를 왜 불렀나? 어렸을 때 이제 좋은 노래, 제가 좋아했던 노래라서 불렀나 했더니 역시 이거 역시도 영화 홍보였습니다. 여기 이제 영화 보면 이제 나중에 막 그 극적인 부분에서 어, 이 음악이 이제 깔려요. 어, 투모로우라는 음악이 되게 이제 좀 상대적으로 영화 자체 이제 진지하고 막, 어, 어떤 막 스펙타클한 장면인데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니나니나나나 투모로우 이게 이제 애가 부르는 노래가 쫙 깔리면 좀 더 뭐라고 해야 되나요? 좀 감각적이라고 해야 되나? 느낌이 이제 좀 상반되면서 어, 아이러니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 영화에서 한 세네 번 나와요. 그러니까 영화 홍보 오에스티에 삽입, 삽입된 노래를 어, 라이언이 복면가왕에서 이제 부른 겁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마케팅. 그러니까 이 영화 이번에 그 데드풀의 투에 라이언 레이놀즈가 얼마나 공을 들였고 그다음에 한국의 마케팅에 전력을 다했다라는 게 이제 느껴지는 거죠. 뭐, 뭐 인터뷰나 아니면 뭐 어, 한국에 살고 싶다, 내가 죽으면 한국에 묻어다오, 뭐 이렇게 농담을 할 치고 빠질 정도로, 나 뭐 영국 남자에 나와서 뭐 막걸리 먹고 막 해물파전 먹고 어 정말 열심히 이제 홍보를 했어요. 근데 그 결과 이슈가 됐고, 어 지금 이제 어제 이제 개봉하자마자 어, 어벤져스의 가 이 위로 이제 밀려나면서 박스오피스 순위 일 위를 이제 차지를 했습니다.
Wait to not watch Italy play the Netherlands.
에, 어쨌든 간에 마케팅 성공이에요. 축하드립니다, 라이언 씨. 어쨌든 간에 에, 이번에는 많은 이제 뭐 미래에서 온 용병, 어, 케이블이라는 용병이 이제 오는데요. 에, 그러니까 약간 좀 터미네이터를 이제 좀 표방했다고 해야 되나요? 에, 과거에 에, 살려둬선 안 될, 그러니까 이제 과거로 와서 죽여버리는 거지. 왜냐하면 이놈이 나중에 미래에 엄청난 큰 악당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그놈 때문에 그 케이블이라는 용병의 가족들, 어, 와이프와 딸을 그냥 불로 그냥 통구이가 돼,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되돌리기 위해서, 그 놈을 죽이기 위해서, 러셀이라는 그 캐릭터, 어, 그 돌연변이를 죽이기 위해서 과거로 시간여행을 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와서 죽이려고 하는데 또 때마침 걔를 지키고 있는 사람이 데, 어, 데드풀이에요. 그래서 이제 서로 막 싸우고 뭐 치고 박고 뭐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어, 이제 싸우는 거죠. 에, 그래서 이 처음에 데드풀이 등장하자마자 죽으려고 합니다.
What are you apologizing for anyway?
자기 자살하려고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사랑했던 바네사라는 여자친구, 그 여자 하나만을 바라보고 살았는데 그 여자가 어, 갱단의 총에 의해서 어, 아차는 데드풀의 아차는 실수에서 이제 사랑하는 여자 바네사가 죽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괴로운 거야. 어, 자기 사랑하는 여자 죽었으니까 자기도 죽고 싶은 거야. 근데 데드풀은 죽지를 못해요.
I mean, there's a list.
어, 회복 능력이 뛰어나. 그래서 죽고 싶은 거야. 막 죽으려고 안, 안, 안간힘을 씁니다. 자기 집에 막 드럼통에다 기름 넣고서 막 폭파시키고 막 그런데도 막 온 몸이 산산조각이 돼도 다시 죽질 않아요. 그게 특수, 데드풀의 특수 능력이죠. 그래서 어는 그 돌연변이가 막 뭐 fireball 같은 거 막 쏘는데 거기 이제 진압하러 갔다가 에, 걔를 학대했던 에, 그 정신병자 직원을 또 총으로 쏴서 죽여서 그 러셀이라는 그 좀 뚱뚱한 그 친구, 어린 친구랑 같이 그 이제 목에다 차는 게 있어. 그 목에다 차는 게 있으면 특수 능력이 사라지는 목걸이를 차고 이제 냉동, 어, 그러니까 이제 특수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래서 이제 그 목걸이를 차니까 이 데드풀도 이제 말기 하, 암 환자잖아요. 화상 입은 와, 말기 암 환자. 그러니까 다시 그 고통이 느껴지면서 이제 뭐 오바이트 하면서 이제 죽을 날을 날, 날을 받는 거지, 감옥에서. 그래서 그 친구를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죽기만을 희상, 어, 기다리고 있는 데드풀의 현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미래 용병이 와가지고 그 자기가 이제 지키려고 했던 그 어린애를 막 지켜내고, 그래서 다시 막 그러면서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스피드하고요. 어, 가, 어, 액션씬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군데군데 미국식 개그, 블랙 개그, 뭐 화장실 개그, 음담패설 막, 막, 막 쏟아나와요. 그러니까 에, 이게 이제 잔인한, 우리나라가 봤을 때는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냥 잔인하고, 어, 뭐 좀, 요, 요 정도지만은 이제 미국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 금기시되는 언어들이라든지 이런 욕설, 그 다음에 야한 농담 이런 것들이 에, 이제 막 포진이 되어 있는 거지. 그냥, 그냥 전형적인 아주 그냥 십구 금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데드풀을 보면은 이게 정말 전형적인 그 미국식 예, 블랙 코미디인데도 불구하고 어, 몇 군데는 또 빵빵 터지는 장면들이 있다. 웃기는 장면들이 있다. 그래서 노력을 많이 했다. 이거 완전 코미디, 액션, 그 다음에 뭐 히어로물.
Bring it on, one eye.
에, 그러니까 이, 이 데드풀이라는 캐릭터가 유일하게 본인이 관객과 소통하는 캐릭터 아닙니까?
Smarter than I look.
그러니까 관객들 자기가 영화 속에 등장인물인 거 알고 만화로 이렇게 해서 온 걸 알아. 그러니까 관객들하고 얘기를 해. 그래서 어, 에, 그런 부분들이 재미난 거예요.
I let Cable kill his but I can't do that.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영화를 제가 이제 봤을 때는 아, 원보다 훨씬 더 많은 제작비, 더 많은 개그, 그리고 다양한 캐릭터들이 군데군데 요소가 있었, 있다는 거랑 카메오가 있고요.
Is messy.
마지막 쿠키 영상을 저희 이제 봤는데 아, 다섯 개가 있다고 합니다. 다섯 개의 쿠키 영상. 근데 역대 마블 영화 사상 쿠키 영상이 가장 완성도가 있다라고 평이 <laughs> 나올 정도이니까 여러분들 영화 끝나자마자 엉덩이 뜨지 마세요.
Lives up to the hype plus.
이 영화에서 꼭 쿠키 영상을 챙겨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근데 다섯 개 중에 하나는 짜, 잘렸다고 합니다. 이제 과거로 돌아가서 뭐 어린이 히틀러를 죽이는 장면, 이제 그걸 좀, 좀 이제 잘렸다니까 네 가지가 나오겠네요. 가장 어, 재밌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른들 보기에 자, 어, 적절하게 잔인하고 어, 또 재미있고, 어, 근데 거기 이제 또 특이한 캐릭터가 이제 어, 도미노입니까? 음, 도미노 역을 했던 이제 그러니까 데드풀도 어벤져스처럼 엑스맨들처럼 팀을 만들어요. 자기의 팀. 예, 외로운 데드맨, 어, 데드풀이 여자친구도 죽었잖아. 그러니까 가족도 그립고 외, 외롭잖아. 그러니까 팀을 이제 면접을 봐서 뽑아요. 그래서 투명 인간도 뽑고 뭐 무슨 능력 있는 사람 뽑고 뭐 토할 때 막, 막 용액 같은 거를 토하는 산성 용액을 토하는 사람도 뽑고 여러 사람들 이제 뽑습니다. 근데 거, 그 중에서 어, 흑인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는 능력이 없어요. 딱 하나 운이 좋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색달라요. 데드풀 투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능력이 없는데 운이 좋아. 운 좋은 걸로 음, 히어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공중 낙하할 때 다 막 떨어져, 어디서 떨어져 죽고 뭐 차에 치여 죽고 뭐 어디에 막 갈리고 뭐 전기줄에 매달려서 죽고 막 이러는데 그 운 좋은 여자는 운이 좋아 살아요. 운으로, 운빨로 그냥 살아남아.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최고의, 최고의 어, 능력치가 아닌가, 운 좋은 게. 이 여자는 그냥 맞추면 내가 보기엔 로또 그냥 맞는 여자야. 그 정도의 운빨로 버티는, 그러니까 좀 특이했던 것 같아요.
그, 그래서 어, 데드풀이 자기 팀명을 저, 정합니다. 그래서 이제 엑스맨은 왜 성차별하느냐, 맨이 왜 들어가냐, 여기 여자들도 있고 그러는데, 그래서 자기는 엑스포 포스, 엑스포스라는 이름을 엑스맨에서 따와가지고 따라하는 느낌이 이제 들죠. 그래서 엑스포스라는 팀을 만들어 꾸려냅니다. 꾸려서 이제 출동하자마자, 낙하하자마자 다 죽고, 그 운, 운 좋은 여자 한 명, 두, 한 명이랑 데드풀이랑 둘이 아, 이제 작전에 투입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가, 강, 굉장히 재미, 재미나고 액션이 많고, 어, 그다음에 어, 많이 화려해졌어요. 더 웃겨지고. 그래서 어, 뭐 모르겠어요. 전에 데, 데드풀, 데드풀 원이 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요번에 속편이 원보다 훨씬 더 어, 데드풀에 가까운 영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주말에 어, 비도 많이 오고 그러는데요. 어쨌든 데드풀 투, 원을 보신 분이라면 투를 보시고요. 그 다음에 원보다 더 많은 제작비와 더 화려해진 데드풀을 볼 수 있다라는 거, 어, 저는 뭐 웃기게 재밌게 나름 봤습니다. 데드풀만의 그 재미와 액션을 잘 살린 것 같아서 어, 나름 만족을 한 영화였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구독 꼭 눌러주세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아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